예, 본 말씀을 통해서 더 나은 승리, 더 나은 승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경우에 이 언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 다툼이 일어났는데 지식적인 면에 있어서나 경험에 있어서나 말의 논리에 있어서 이겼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시면 뭐 이겼으니까 좋겠죠. 내가 말도 잘했고 그에 관해서 아는 것도 많고 경험도 있고. 그런데 그의 말다툼한 상대가 초등학교 어린아이다. 그러면 어른들이 이겨놓고도 부끄러운 겁니다. 차라리 들어주고 차라리 져주고 그게 이기는 길인데 이겨먹겠다고 이 어른이 어린이와 같이 싸워서 그렇게 하게 되면 그건 더 나은 것이 되지 못합니다. 영적인 싸움이라고 하는 것이 마치 이와 같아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지만 했다고 해서 이기거나 잘한 게 아니고 때로는 하지 않고 절제하는 것이 차라리 나은, 더 나은 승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날마다 벌어지는 이 영적 전장터에서 우리가 이기는 것 그 이상의 더 나은 승리를 얻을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먼저는 분노를 다스리는 겁니다. 쉽게 노하지 않는 그 영적인 상태가 이긴 겁니다. 본문 삼십이 절 보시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이 싸움에 있어서 용사를 함은 무장을 하고 전쟁의 경험도 많고 힘도 셀 뿐더러 싸우면 이겨내는 그게 용사인데, 그 용사보다 더 나은 것이 노하기를 더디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 쉽게 분노를 잘합니다.
도리어 사랑하고 좋게 대해줘야 될 대상들에 대해서 우리가 쉽게 노하고 화를 내고, 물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그럴 만한 이유가 생기고 또 원인을 제공했기 때문에 그러한다. 다들 그렇게 말하지만, 그러나 성경 말하기를 저쪽이 원인 제공했으니까 니 참 잘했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도리어 원수까지라도 사랑해라, 이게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이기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우리 마음속에 올라오는, 쑥쑥 올라오는 그러한 혈기들, 마치 물이 끓듯이 넘쳐오르는 듯한 그 주체할 수 없는 흥분된 마음과 또한 다투고자 하는 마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절제시킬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또 성격이 성격적으로나 쉽게 노하는 사람도 있지만, 우리 믿음을 가진 자들이니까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러한 줄 알고 우리 마음 가운데서 끓어오는 용암처럼 넘쳐나지 아니하도록 다스려내야 됩니다. 이 속에 있을 때는 문제가 안 되지만 이거 한번 밖으로 나오게 되면 이건 주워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도리어 패하는 겁니다. 내가 할 말을 했지만 그 말한 것 때문에 그 인격에 흠이 생기고 또 이미지가 더 좋지 않아졌다 그러면 차라리 인내함보다 못한 겁니다. 그럼 분노가 일어나는데 이걸 어떻게 절제할까? 그 방법은 오직 예, 십자가에 서는 것밖에 없어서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가? 우리가 입으로만 주님을 본받는다 할 것이 아니고 그의 거룩하심과 그의 인내하심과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인내하시되 끝까지 참아주시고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는 그런 가르침과 더불어 기다려주신 겁니다. 그게 이기는 길이다. 그 이야기니까 우리의 마음에 끓어오는 듯한 그 감정의 골 그대로 표출하지 말고 어린아이보다 못한 그런 모습 말고 우리 마음을 다스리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아닌 노하기를 지체하는, 멈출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이기는 길입니다.
근본적으로는 사람의 분노만 다스리는 게 아니고 우리의 마음 자체를 다스려가야 됩니다. 사람의 마음이 분노의 마음에 있는 게 아니니까 일차적으로는 분노가 나오는 것을 막아내야 되고, 더 근본적으로는 우리 마음을 또한 절제시킬 줄 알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거 마치 뭐 사냥개를 데리고 나갈 때 줄을 매거나 컨트롤하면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끌려가서 사고가 발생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자, 그들이 더 나은 전리품을 얻을 거라 그랬습니다. 본문 삼십이 절 다시 보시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니, 고대 전투에 있어서 성을 빼앗았다는 얘기는 다 얻은 겁니다. 그런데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것보다 더 낫다. 더 많은 유익함이 있다. 그 이야기고, 이거의 반대를 생각해보면 우리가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쉽게 노하고 쉽게 감정을 표하고 이래버리면 잃을 게 많다 그 얘기입니다. 잃을 게 많다. 그러니까 우리가 혈기 부려서 그때 반짝 속 시원한 거 말고는 이 분노를 표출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유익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사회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이 그, 그 지위를 가지고 분노할 수도 있고 다그칠 수도 있고 하지만 그 말을 듣거나 그런 상황을 지나고 나서는 평판이 안 좋게 될 겁니다. 쉽게 노하는 사람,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모르는 사람, 그건 이겨놓고도 지는 겁니다. 특히 우리가 가정생활이나 사회생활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생활 가운데도 우리 서로 간에 있어서 우리가 말하고 싶은 거 다 말한다고 이기는 거 아니고요. 또 혈기 있는 거 다 말한다고 해서 이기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양털 깡자 앞에서 잠잠하신 것처럼 옳은 것을 먼저 행하시고 또 부족한 것을 볼 때 기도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넘어지지 않기를 내가 기도했다. 인내줄 때 그때 더 나은 승리를 얻는 겁니다. 아무쪼록 우리 개개인의 신앙 속에서 끓어오르는 그런 뜨거운 물과 같이 우리 마음의 분노함 이런 걸 절제해 나갈 줄 알고, 또 그럴지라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우리 마음을 잘 다스려서 용서보다 나은, 성을 빼앗는 자보다 더 나은 그러한 승리를 이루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